오십시오.
오세요.
대박입니다.
많이 오세요.
우리 합천을 대표하는 왕후시장이 여기 다양한 볼거리도 있고, 여기 풀빵에 팥죽 먹는 데도 있고, 또 자기 그 떡 이름 뭐냐? 어? 송기떡도 지금 사가고 있습니다. 우리 합천에는 다른 지역에 없는 송기떡이라든지 그 풀빵에 팥죽 이렇게 얹어서 먹는 빵이 엄청 맛있고, 그 외에도 우리 합천에서 다른 지역에서 나지 않는 그 농산물들을 이 왕후시장에서 다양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오시면 대박입니다.
마트면은 뭐 그냥 딱 정해지만은 여기는 덤도 많이 주고, 그다음에 마트 같은 데는 덤 같은 게 있는 게 없고, 이게는 덤 같은 것도 주고 할머니들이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좋아해요.
들이 어떤 점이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우리는 하여튼 싸니까 와요.
아, 왕후시장 오늘 나와보니까 먹거리 볼거리 너무 많고요. 국산 진짜 이 농민들이 키워서 가지고 나온 게 너무 많으니까 앞으로 홍보 많이 해주시고 많이 애용해 주세요.
왕후시장 오니까 맛있는 것도 많고 겨울에 호떡이랑 이렇게 따뜻한 어묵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. 왕후시장 많이 놀러 오세요.
합천 왕후시장 화이팅!